이제 오니? 이걸 그냥 팍!
자, 오늘 고생했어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우리 팀 다 좋은데 내가 다 한마디만 할게. 이게 실적들이 안 나와. 그러니까 내가 니네 열심히 하는 거 다 알겠어. 도대체 뭐가 실적 안 나오면 집을 못 갔어.
편해졌다. 나는 그럴 때가 있었는데 실적 안 나오면 집을 못 갔어.
나는.
무조건 쓰레기통 다 비우고 영업은 성실해야 된다고.
무조건 쓰레기통 다 비우고 책상 좀 시킨다고 되는 거니? 성실해야 돼. 뭘 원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.
영업 일 팀의 김대리가 이번 달 실적 일 위더라.
일 위도 하고 있어. 마셔 마셔 편하게.
김대리, 김대리랑 대학 동문 아니었어?
영업을 하려면 확!